과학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기 위해 모인 사람들. 이곳은 과학 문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교육 현장인데요. 과학을 주제로 웹툰 및 일러스트 등 친숙한 매체의 과학문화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고 있습니다.
과학문화 전문인력 양성 및 지원 사업은 국민 개개인이 선호하는 유형에 따라 다양한 방법으로 과학문화를 즐기실 수 있도록 과학 크리에이터, 과학 만화가, 과학 스토리텔러 등 올해 총 백팔십 명의 과학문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교육생들이 기획 제작한 콘텐츠의 강점과 약점을 토론을 통해 파악해봤는데요. 전문적인 피드백을 함께 나누며 한층 더 성장하는 시간이 됐습니다.
저희가 토론했던 그 과학문화 소통 콘텐츠들이 더 대중분들께 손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